탈덕수용소라고 하는 채널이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을 드리면 거의 이제 남자 여자 상관없이 인기 있는 아이돌, 연예인이다 싶으면은 각종 허위사실, 비방을 일삼는 것으로 악명이 높았던 채널로 유튜브 역사상 최악의 사이버 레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아이돌 조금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치를 떨 거예요. 지금 채널이 날라가서 겨우 제목이랑 여기 기사에 있는 캡처본만 좀 남았는데 뭐 보면은 여자 아이돌 몸을 훑어봤다, 누구랑 누구랑 사귄다, 술 먹고 행패를 부렸다. 제목만 봐도 어질어질하죠. 혹시라도 여기가 어떤 분위기인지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유 표절 시비에 갖고서 죽어라 쇼츠 올리는 채널 하나 있어요. 거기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세상 케이팝 팬들 욕은 다 먹으면서 천년만년 장수할 것 같은 채널이 어느 날 터졌습니다. 아이돌 팬들한테 그렇게 욕을 먹고 방탄 비가 나서갖고서 고소를 한다 만다 어쩐다 했는데도 그냥 운영한다 어쩐다 하더니 갑자기 채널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 말이 케이팝 팬들이 워낙에 전 세계에 많으니까 누가 이 사람 유튜브를 해킹해서 계정 날린 거 아니냐 이런 말까지 돌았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거에 대한 전말이 나오게 됩니다. 아래에는 스타쉽 현재 아이브 소속사죠. 가 낸 입장문인데요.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탈덕수용소 분명히 언급을 하죠. 에 대한 민형사 소송과 해외에서의 소송을 진행했다고 나오는데, 그러고 나서 나오는 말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미국 법원으로부터 정보 제공 명령을 받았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미국 구글 본사로부터 운영자에 대한 개인정보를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정보를 받은 그 다음날 갑자기 계정 주인이 자기 계정이 해킹당했다면서 채널을 날렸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어렵다는 구글 본사에서부터 직접 유튜버에 대한 개인정보를 받은 거죠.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우선은 미국이라고 해서 명예훼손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일례로 폭스뉴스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개표 조작설에 대해서 보도하다가 투표 개표기 업체한테 일조 원, 그러니까 매출의 이십 퍼센트를 배상했던 전례가 있죠. 다만 우리나라에 비해서 명예훼손이 인정되는 과정이 좀 복잡하다고 해요. 미국 한국에서 변호사 활동을 하시는 유인호 변호사님의 글에 따르면은 미국 법상 명예훼손이 인정되려면은 일단 진술이 허위여야 하고 이 진술이 피해자 가해자 외에 제삼인한테 공표되어야 하고 문제의 표현이 법적인 특권을 받는 것이 아니어야 하고 실질적인 금전적인 피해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일, 이, 삼 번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사 번의 경우가 사실 힘들지 않았을까 해요. 미국의 경우 단순 기분상해죄, 그러니까 실제로 명예를 실추시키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만 해서는 명예훼손이 성립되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아마 연예인, 가수의 경우에는 이미지로 먹고 사는 직업이다 보니 이런 허위사실 정보가 직접적으로 타격이 가서 광고, 방송 출연 등의 지장을 받았다. 그렇게 해서 실질적인 금전적인 피해가 있었다. 요렇게 주장을 해서 이게 먹혀들어간 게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추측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저는 이번 사건이 어떤 경종을 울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는 우리 사회에서 표현의 자유는 존중되어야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말을 할 수가 있고 그에 탄압받지 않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거를 앞세워서 유튜브는 해외 법인이니까 미국은 명예훼손죄가 없으니까 단순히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을 넘어서 지속적으로 악의적인 의도로 남을 깎아내리고 허위사실을 유포하는 사람들은 유튜버던 댓글을 다는 이용자던 어떤 식으로든 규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유튜브는 현재 대체제가 없으니까요. 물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냥 유튜브 자체에서 검열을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인데 어, 이거는 유튜브 쪽에서 여러 가지 의도가 있다고 봅니다. 좋게 보자면은 어떤 거를 사실이냐 사실이 아니라는 것에 대한 판단을 신고라는 제도를 통해 우리한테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를 우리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한테 권한을 넘기게 되면은 자칫 유튜브 측에서 검열, 그러니까 유튜브 입맛에 맞는 정보는 올릴 수가 있고 아닌 것은 올리지 않을 수가 있는 꼴이 될 수가 있으니 조심을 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고, 어, 나쁘게 말하자면은 어쨌든 이런 영상들이 조회수가 나옵니다. 시청 지속 시간이 나오고 그리고 이게 결국에는 체류 시간이 나오게 되다 보니까 광고주들의 심의에 크게 거슬리거나 아니면 두 번째로 유튜브 측에서 법적으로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크게 나서지 않겠다 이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요거에 필요한 최소한의 검열들은 최대한 자동화, 봇과 알고리즘을 돌려갖고서 비용을 최소화시키고 있고요. 오늘 영상 요약, 유튜브도 고소가 됩니다. 말 조심, 입 조심하면서 삽시다.